Z는 이런 건데 Z제곱이 구다. 이거부터 분석을 해봐봐. 이거를 통째로 넣어서 제곱하기 힘들잖아. Z제곱이 구라는 것은 Z가 뭐가 된다는 뜻인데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 말이잖아.
설마.
그럼 이 Z는 복소수에서 논다라는 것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무조건 구분해야 되니까 이엑스 플러스 y, i가 붙은 거는 플러스라 적을까요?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y에 i 이렇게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럼 z가 삼이거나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뜻은 뭐예요? 얘가 무조건 영이다 이 말 아니겠어?
어,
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y는 영이란 뜻인 거니까 y는 마이너스 삼 엑스로 고정을 시켜 놓고, 그러면 이 부분이 뭐가 된다는 뜻인 거야? Y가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x밖에 안 된다는 뜻이야. 근데 그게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래. x가 음수래. 그럼 삼이겠지.
음.
얘가 삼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이고 y는 구가 되더라. 곱하래요. 마이너스 이십칠.